무난한 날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양양공항 일대로만 급변풍 특보가 발효 중입니다. 오늘 오전 10시를 기해서 해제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른 아침 항공편 이용하신다면 운항 정보를 잘 확인하셔야겠습니다. 현재 이 시각 항공편 상황 살펴보면 국내선 위로는 별다른 출도착 지연 소식 들어있지 않습니다. 이어서 바닷길 상황입니다. 바닷길 위로도 현재 내려진 특보는 없는데요. 다만 오늘과 내일 바다 안개가 짙게 끼겠습니다. 해상 안전사고에 또 각별히 유의를 해주셔야겠고요. 내일부터는 다시 해상으로 바람이 매우 강해지겠습니다. 서해안과 경남권 해안, 제주도를 중심으로 바람이 시속 30에서 50km로 강하게 불겠습니다. 또 내일과 모레 제주도 전 해상과 먼바다를 중심으로는 시속 35에서 60km로 매우 강하게 불겠습니다. 물결 역시 2에서 4m로 매우 높게 일겠는데요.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하늘길과 바닷길 정보의 류희선이었고요. 끝으로 날씨 정보 전해드립니다.
오늘 나오실 때는 조그만 우산 챙기셔야겠습니다. 지금 서울은 6도, 광주 9.3도, 부산은 12.1도를 나타내면서 어제보다 높은 기온을 보이고 있는데요. 하지만 날은 점차 흐려지면서 조금 뒤 제주도부터 비가 시작돼 낮에 일부 남부지방, 늦은 오후에는 그 밖의 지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비의 양은 전국에서 5에서 20mm가 예상되는데요. 이 비는 내일 아침이면 대부분 그치겠지만 일부 강원과 경북 지역을 중심으로는 오후까지 이어지기도 하겠습니다. 내일 이 비가 그친 뒤 북쪽에서 찬 공기가 유입되면서 모레 아침 기온은 반짝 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바람까지 강하게 불어서 체감 온도는 더욱 낮아 쌀쌀하겠습니다. 건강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안전속도 5030 TBN 전국교통정보 김소영이었습니다.
TBN 기획 캠페인.
범이 왔네, 범이 와. 아유, 괜찮니 우리 공주님?
아빠, 아파요.
아, 이런, 겨울에 얼었던 도로가 녹으면서 포트홀이 생겼네. 아빠가 미처 감속 운행을 못했네. 정말 미안하다, 딸.
봄철 포트홀은 도로 위의 지뢰. 포트홀을 만난다면 감속운전이 최선입니다.
FM 100.5MHz TBN 경인교통방송입니다. HLSU.
즐거운 운전, 행복한 시간, TBN과 함께 경인교통방송.
배려하는 교통문화의 동반자 도로교통공단에서 7시를 알려드립니다.
육각수의 출발 경인대행진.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출발 경인대행진 육각수입니다. 요즘에 주유소 가기가 겁날 정도로 기름값이 치솟고 있죠. 특히 경유 가격이 가파르게 오르고 있는데 휘발유보다 경유가 더 비싼 주유소까지 등장했습니다. 경유값이 오르면 물류비가 오르기 때문에 물가 전체에 미치는 영향도 커서 우려가 나오고 있는데요. 특히 화물 소상공인과 영세 자영업자들이 큰 타격을 받고 있다고 하죠. 서민의 발로 불리는 경유 1톤 트럭은 주로 서민의 생계형 운송수단입니다. 코로나19 장기화에 경유값마저 치솟으면서 이들의 고통이 커지고 있는데요. 서민 경제와 화물업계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대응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자, 3월 30일 수요일 육각수의 출발 경인대행진 시작합니다. 네, 든든한 아침 뉴스 함께 살펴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청와대는 대통령 부인 김정숙 여사의 공식 행사 의상 마련에 청와대 특수활동비가 쓰였다는 의혹과 관련해 사실무근이라고 밝혔습니다. 대통령직 인수위원회가 이른바 임대차 3법 개편과 관련해 더불어민주당을 설득해 법 개정을 추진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인천시는 4월 1일 0시부터 문학터널을 통과할 때 통행료를 내지 않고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터키에서 러시아와 5차 평화협상을 진행한 우크라이나가 중립국 지위를 채택하는 대신 새로운 안보보장체제 구성을 제안했습니다. 정부는 다음 달 유류세 인하폭을 현행 20%에서 최대치인 30%로 확대하는 방안을 검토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지금까지 아침 뉴스 함께였습니다.
네. 자, 여러분께서는 지금 도로교통공단 TBN 경인교통방송 육각수의 출발 경인대행진을 듣고 계십니다. 자, 유튜브 검색창에 경인교통방송 검색하시면 보이는 라디오로 생방송 시청 가능합니다. 자, 유튜브 댓글창 오늘 남기호님께서 가장 먼저 와주셨습니다. 감사하고요. 정혜찬님, 또 김기현님, 악동이님, 김영명님 순으로 들어오시고 계십니다. 자, 이제 오늘의 시사 퀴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잘 들으시고 정답 보내주시면 됩니다. 다음 달 1일부터 카페와 음식점에서 이것 사용이 금지됩니다. 코로나가 확산되면서 지난 2020년 2월 이후 한시적으로 허용됐다가 다시 제한하기로 한 건데요. 단 배달이나 테이크아웃을 할 때는 이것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4월 1일부터 카페와 음식점에서 사용이 불가능한 이것은 무엇일까요? 이것은 한 번만 쓰고 버리도록 되어 있는 물건을 뜻합니다. 자, 이것은 무엇일까요? 보기 드립니다. 1번 일회용품, 2번 재활용품. 네, 쉽죠? 1번 일회용품, 2번 재활용품. 자, 정답 단문 50원, 장문 100원의 유료 문자 샵 5001번, 샵 5001번으로 정답 보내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선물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정답 보내주시고요. 자, 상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통시장에서 사용할 수 있는 온누리 상품권, 인천 섬여행지만 운영하는 고려 고속훼리에서 백령항로, 연평항로, 덕적항로, 이작항로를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승선권, 프랜차이즈점 커피는 역시 커피에 반하다에서 커피와 디저트를 이용할 수 있는 모바일 쿠폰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출근길 여러분과 함께 행진합니다. 궁금한 시사 이슈와 뉴스 인물과의 직격 인터뷰. 오늘을 살피고 내일을 준비합니다. 아침을 여는 통쾌한 시사 토크쇼. 여기는 육각수의 출발 경인대행진입니다.
자, 오늘의 시사평론, 대한민국의 시사레이더 리엘 파트너스의 이승기 변호사 함께합니다. 자, 이승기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자, 오늘 첫 번째 이슈 전해주시죠.
예, 첫 번째 이슈는 인수위 임대차 3법 폐지 축소 검토입니다.
예. 자, 대통령직 인수위원회가 이른바 임대차 3법에 대한 개편안을 추진하겠다는 입장을 밝혔는데, 먼저 임대차 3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먼저 설명을 좀 해주시죠.
예, 임대차 3법은 이 전월세 상한제와 이 계약갱신 청구권제 그리고 전월세 신고제 이렇게 세 가지를 핵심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
이 전월세 상한제는 임대료 증액 상한을 이전 계약의 5% 이내로 제한하는 거고요. 그리고 계약갱신 청구권제는 2년의 임차 계약 후 추가 2년을 한 차례 보장하는 제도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전월세 신고제는 임대차 계약 시에 계약 당사자가 20일 이내에 주택 소재지 주관청에다가 임대차 계약 정보를 신고하는 그런 내용인데요.
네.
하지만 이런 임대차 3법이 전세와 월세의 공급을 위축시키면서 이 부동산 가격을 상승시킨다라는 문제점이 늘 이제 지적이 많이 됐습니다.
예.
그러자 이번에 인수위에서 임대차 3법을 이제는 본격적으로 수술대에 올린 건데요. 현재 계약갱신 청구권과 관련해서는 2년 계약에 2년을 더 얻는 현행 방식 대신에 장기적으로는 전세기간 자체를 한 3년으로 늘리는 식의 방안을 포함해서요. 심지어는 임대차 3법을 폐지하거나 아니면 대폭 축소하는 그런 내용을 포함해서 제도 개선을 아예 인수위에서 현재 검토 중에 있다라고 이제는 발표를 했습니다.
네. 그 국회 다수당인 더불어민주당의 협조가 없으면 법안 개정이 좀 어려울 텐데 입장이 어떻습니까?
예, 더불어민주당은 임대차 3법이 지금 안정되는 과정에 있다면서 이 수정 계획이 없다라는 입장입니다.
네.
이에 그 인수위에서는 민주당을 설득해 법 개정을 하겠다라는 이런 입장이고요. 향후 이제 여야가 이제 치열한 공방이 이제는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지난해 이제 서울시장 보궐선거와 올해 대선에서 이 민주당이 서울에서 패배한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바로 부동산 문제였거든요. 그리고 또 올 6월 지방선거와 또 2년제 총선도 또 남아 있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민주당 역시도 임대차 3법의 개정을 계속 반대하기에는 좀 정치적 부담이 있을 걸로 보이고요. 결국에는 민주당은 임대차 3법을 좀 보완하자. 그리고 국민의힘과 당선인 측에서는 임대차 3법을 폐지하자. 이 정도로 해서 또 대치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됩니다.
뭐 또 절충안이 나오겠죠. 자, 임대차 3법의 운명이 또 어떻게 될지는 계속 지켜보기로 하고요. 자, 두 번째 이슈 전해주시죠.
예, 다음 이슈는 9년 예배 안 나가도 병역 거부 무죄 확정입니다.
자, 9년간 종교 집회에 참석하지 않다가 입영 통지서를 받고 난 후 종교 활동을 다시 시작하면서 군 입대를 거부한 신도가 대법원에서 무죄를 선고받아서 지금 논란 중인데, 자, 이 사건 어떤 내용인가요?
예, 그 A씨는 그 2018년 2월 이 병무청에서 현역 입영 통지서를 받았는데요. 그 종교적 양심을 이유로 입영을 거부했습니다.
네.
특히 A씨는 이 여호와의 증인 이 신도였는데, 이 여호와의 증인은 이 성경 구절과 이 교리를 이유로 군사훈련과 이제 집총을 거부해 왔고요. 군대를 입대하는 대신에 이제 병역법 위반으로 징역형을 선고받아왔습니다, 그동안.
네.
그런데 A씨가 병역 거부를 한 시점이 2018년 2월인데, 그로부터 9개월 뒤인 2018년 11월 이제 양심적 병역 거부를 인정하는 대법원 판단이 나왔습니다.
예.
그러니까 종교적 양심에 따른 입영 거부는 이제 무죄라는 게 이제 확인이 된 거죠.
여호와의 증인이라고 해서 양심적 병역 거부가 다 인정되는 건 아닌데 이 사건이 딱 그런 사례인 거죠?
예, 그렇습니다. 그 A씨가 가족들과 함께 가족들은 이제 진작부터 믿고 있었고요.
네.
본인은 이제는 9살 때부터 여호와의 증인으로서 이제 신앙생활을 해왔습니다.
네.
하지만 대학 진학 뒤에 이제 가족들로부터 독립한 2009년부터 그리고 입영 통지서를 받은 2018년까지는 종교단체의 이제 정기 집회에 한 번도 참석하지 않았고요.
예.
또 신도가 됐다는 것을 증명하는 의식인 이 침례라고 있습니다. 침례. 이 침례도 2018년 병역을 거부한 뒤에 그로부터 2년 8개월 뒤인 2020년 8월에서야 뒤늦게 이 침례를 받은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예.
그래서 그래서 1심 법원 역시도 이 피고인의 종교적 양심이 이 내면에서 결정된 게 아니다. 입영 통지서 받고 나서 뒤늦게 이제 종교 활동을 한 거 아니냐라고 해서 징역 1년 6개월에 이제 실형을 선고했습니다.
예.
하지만 이제 항소심 법원, 그러니까 2심 법원은 이를 뒤집고 무죄를 선고했는데요. 결국 그 내용은 뭐냐면요. 이 대학에 진학한 뒤에 잠시 종교적 방황의 시기를 겪었다. 그래서 이제 뒤늦게 회심을 해서 종교 활동에 집중했다라고 이제 본 겁니다.
예.
그리고 대법원은 이 A씨가 종교 활동을 다시 시작하기 이전에도 그 수혈 거부 교리를 지키기 위해 이 사전 의료 지시 및 위임장을 소지했고, 전쟁이나 서로 죽고 죽이는 내용의 이 온라인 게임이나 이런 곳에 이제는 회원으로 가입한 사실이 없다라는 점을 또 추가로 들면서 이제 무죄 판결을 유지를 했습니다.
그 온라인 게임으로 유죄가 인정된 사례도 있었잖아요.
예, 여호와의 증인이라고 하면서 입영 거부 의사를 밝혔습니다. 그런데 하지만 알고 보니 온라인 게임에 수시로 이제 접속을 해서 총과 칼로 상대를 죽이는 이제는 게임을 이제는 수시로 했던 그런 사람이 있었는데요.
네.
이런 건 결국 진지한 종교적 양심의 자유로 볼 수 없지 않냐라고 해서 병역법 거부로 병역법 위반으로 이제 유죄 판결을 받은 그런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최근에는 이 양심적 병역 거부 사례에서 온라인 게임 가입 여부 그리고 온라인 게임을 접속을 얼마나 했나 이런 부분을 이제는 수사기관이 확인하는 게 좀 일반화됐습니다.
네.
자, 여하튼 그 대법원에서 이제 무죄 선고를 했지만 그래도 이제 논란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입영 통지서를 받고 나서부터 다시 종교활동을 시작한 거니까 과연 이걸 진지한 이 종교적 양심으로 볼 수 있냐에 대해서는 좀 납득하기 힘들다라는 의견도 상당합니다.
예.
하지만 이제 제가 볼 때는 우리 법원이 이 종교적 방황의 시기를 인정했다. 이 부분이 상당히 의미가 있고요.
음,
그리고 그런 방황의 시기에도 종교를 아예 떠난 것이 아니라 교리를 지키기 위해 수혈을 거부한다는 그런 걸 이제 준비한다거나 해서 노력하는 적이 있다라는 걸 전제로 해서 양심적 병역 거부를 인정한 거니까 이 부분은 이제 종교와 양심의 자유를 폭넓게 인정했다는 측면에서는 좀 의미가 있다라고 판단됩니다.
음, 음. 자, 그리고 최근에는 또 이제 종교적인 이유로 예비군 훈련을 거부한 예비군에게 무죄를 선고한 판결도 있었어요.
예, 그 예비군 훈련을 거부하면 예비군법과 그 향토 예비군 설치법 위반으로 이제는 기소가 되거나 아니면 보통 이제 벌금형을 받죠. 초반에는. 근데 그게 반복되면 이제 집행유예도 나올 수 있고요.
예. 음,
그런데 이제 예비군 훈련을 가면 실탄으로 사격도 하고요.
그렇죠.
군사훈련도 받으니까 여호와의 증인 신자들은 이 종교적 이유로 이 예비군 훈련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역시도 종교적 신념에 따른 것이므로 이제는 무죄를 이제 선고받는 게 이제는 보통의 예고요. 그런데 대법원에서는 여기서 좀 더 넓혀서요. 군대를 가기 전에는 여호와의 증인 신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정상적으로 군입대를 하고 진짜 실탄 사격에 군사훈련도 다 받고 이제 전역까지 했는데 전역 후에 여호와의 증인 신자가 됐다라고 하면은 그때부터는 예비군 훈련을 불참해도 이건 종교적 양심에 따른 정당한 거부니까 처벌해서는 안 된다라는 이제 판결을 이번에 내린 거죠.
음, 음, 예. 자, 종교적 이유로 병역 거부를 할 경우에 군대를 뭐 안 가긴 하지만 3년간 교정시설 같은 곳에서 대체 복무를 하며 병역을 대신하고 있다는 점, 이 부분도 좀 우리가 추가를 해야겠죠. 네.
예, 그렇죠.
자, 좋습니다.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변호사님.
예, 감사합니다.
네. 자, 시사평론가 리엘 파트너스의 이승기변호사와 함께했습니다. 자, 이제 날씨 알아보고 오죠. TBN 정보센터입니다. 최다빈 캐스터.
네, 오늘도 예년 기온을 웃도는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현재 인천의 기온은 7.5도, 체감온도는 6.8도를 보이고 있고요. 서울의 기온은 6.5도로 2도가량을 웃돌고 있습니다. 낮 동안에도 15도 가까이 올라서 어제만큼 포근하겠습니다. 다만 하늘빛이 점차 흐려지겠고요. 오늘 전국 곳곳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비가 내리는 상황을 살펴보면 아침 제주도를 시작으로 낮에 일부 남부지방까지 비가 확대되겠고요. 늦은 오후에는 전국에 비가 내릴 전망입니다. 예상되는 비양은 5에서 20mm고요. 이 비는 내일 아침이면 대부분 그치겠지만 동해안은 오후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또 기온이 낮은 강원 산간에는 비가 눈으로 바뀌어 내리기도 하겠습니다. 시설물 대비 철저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포근하지만 비가 그친 뒤에는 날씨가 반짝 쌀쌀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들쑥날쑥한 기온 변화에 건강 상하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15분 날씨 정보였습니다.
TBN TBN 한국교통방송.